네, 대구 경북의 민심을 대변하는 방송 스픽스 대구가 선사하는 여러분들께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치본색 중계석. 자, 오늘은 서울에 위치해 있는 여의도 근처의 한 카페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어, 현장에서 어, 인터뷰를 해서 어, 실제 우리 민심을 좀 엿볼 수 있는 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이게 많이 뵌 분 같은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 또 만나 뵙게 됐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제 여의도 근처에서 이제 정치평론하면서 먹고 살고 있으니까, 어, 스픽스 대구에 뭐, 그 이장이 제 동생이에요.
예. 어, 근데 지난 며칠 전에 뵌 분 같은데.
그 이제 본인이 직접 나와도 이장은 정치본색리 출신이고 제가요.
<laughs> 아, 혹시 정치면 본생의 동생이 있으신? 예, 예.
근데 이장은 동네에서 이제 주민들 위해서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있고, 저는 이제 여의도에서 정치평론하고 있으니까, 그 어쨌든 제가 정치평론을 하게 된 것도 제가 태어난 면이 정치면이고, 또 동네 이름이 본색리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정치면 본색리에서 정치의 본색을 제대로 이제 파헤쳐보는 그런 또 정치평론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정치본색 중계석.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저희가 질문으로 가져온 내용이 사실 국민들의 뭐랄까 심기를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아, 그래요?
어떤 판결이 하나가 나왔는데 이 판결 자체가 과연 공정한 판결이냐?
예. 음.
민심을 뒤흔들고 있단 말이죠. 바로 곽상도 전 의원이 무죄다? 이게 무죄가 맞아요?
아, 무, 무죄 맞다고 이제 판결을 냈으니까 일단 사법부의 판단은 일단 이제 들어야 하고요.
맞습니까?
화천대유의 이제 실제 주주인 김만배가 자, 자기가 수천억 원의 배당금을 받았는데 그때 취직해 있던 직원이 있었어요.
예.
곽병채라는 친구였는데 한 삼십 대, 그러니까 곽상도 대구 이제 중랑구 국회의원을 했던 곽상도 전 의원의 이제 아들이었는데 이 친구가 연봉을 한 삼, 사천 정도 받고 있었어요.
아들이잖아요.
퇴사를 했는데 퇴직금으로 무려 오십억 원을 이제 받게 됩니다. 오십억 원을.
아이, 참.
아, 그래서 이것은 이제 화천대유가 제대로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로비 작업을 했는데 그 과정 중에 하나가 분명히 곽상도 전 의원이 뭔가 이제 그 뒷심을 써줬을 것이다.
음.
그래서 그게 아마 이제 하나금융그룹과 관련된 피에프 과정에서 뭔가 부당하게 압력을 행사했다. 이제 이렇게 해서 곽상도 의원이 어, 구속이 됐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의원직은 스스로 이제 사퇴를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이제 안 되고, 그러고 나서 국민의힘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보궐선거 때 대구에서 어, 실제로 후보를 아무도 내지 않고 공천을 하지 않았죠.
네.
뭐 그러면서 지금 임병헌 전 남구청장이 이제 그 자리에서 지금 국회의원을 보궐선거로 들어와서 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것은 이제 화천대유와 관련된 김만배 사건의 핵심은 오십억 원의 돈을 곽상도 아들에게 준 것이 뇌물에 해당한다고, 해당한다고 이제 기소를 하고 무려 구형을 이제 한 팔 년 정도 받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엊그제 하여튼 무죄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게 왜 무죄냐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니 이제 판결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죄로 된 것은 증거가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지금 국민의 상식에는 전혀 맞지 않는 금액을 퇴직금으로 받아서 이것이 어, 부당한 돈이라는 의심은 충분히 살만하나 결론적으로 여기에서 뇌물죄가 성립되기 위한 법적 요건이 부족해서 증거가 없어서 이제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뇌물죄가 성립이 되려면 이제 대가성이 입증이 돼야 돼요.
음. 네.
음. 대가성이 입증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증거가 이제 부족했다는 거죠.
음.
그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판결을 내려버리니까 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사법부를 아예 믿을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내가 이제 박영식의 도움을 받아서 사업을 좀 잘해요.
네. 네.
아들을 취직시켜. 그래가 수십억 원을 줘.
음.
그리고 그것을 합법적으로 세금만 내면 그 돈은 뇌물이 안 돼.
아.
이제 그렇게 누가 이제 악용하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에는 결국 세금만 내면 어떤 퇴직금도 누구에게나 줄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대가성이나 어, 직무 관련성이 입증이 되지 않고서는 어렵다고 하는 걸로 엄격하게 증거를 찾아내지 못하면 뇌물죄는 성립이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음.
아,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온 나라가 이제 발칵 뒤집힐 정도로 사법부가 스스로 불신을 자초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이 재판 결과가 나오고 나서 곽상도 전 의원은 나는 당연히 무죄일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말은 자신의 아들이 받았던 그 오십억 원은 말 그대로 그 회사가 잘 되는 과정에서 노력한 대가로 퇴직금으로 오십억을 받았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야, 이게 단순히 국민의 법 감정의 문제인지 아니면 이것은 뇌물죄가 성립이 되고 당연히 단죄를 받아야 하는 것인데 사법부가 오히려 봐주기를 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국회의원의 아들이 특정 회사에 취직을 해서 퇴직금을 오십억을 받았는데 그 아이의 나이가 한 삼십오 세, 삼십 대 중반의 나이다. 그런데 그것이 뇌물이 아니고 이 아이가 순수하게 그 회사를 위해서 노력한 대가로 줬다. 근데 그 친구는 그 회사에서 받았던 연봉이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사천만 원 넘지 않고 삼천만 원 넘는 정도 수준의 원래 급여를 받았는데 오십억 원을 받았다.
음.
그런데 이것이 뇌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아주 역사적인 판결을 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어쨌든 첫 재판이기 때문에 뒤집힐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라서 뭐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좀 더 시간이 흘러서 어, 판결이 바로 잡힐 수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근데 이 판결 자체가 일단 그 사법부에서는 역사적인 오점으로 남게 되는 거 아닌 여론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이렇게 판결을 했느냐.
음. 아, 왜, 왜 이렇게 했다고 보세요?
그러면 저 그러면은 검찰에서 이제 팔 년, 구 년 뭐 이렇게 구형을 한 것을 공소유지라 그러지 않습니까?
음.
증거를 충분히 제시해서 판사가 판결을 내릴 때 확신을 가지고 판결을 내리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공판검사죠.
음.
그 기소했던 검찰에서 또 공판 재판을 진행하는 검사가 충분하게 재판부를 설득을 시켰느냐, 이 문제가 하나가 있을 테고요.
예.
거꾸로 이야기하면 열심히 재판 안 해서 확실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뇌물죄는 무죄를 내릴 수도 있는 이제 발판을 깔아줬다는 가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뇌물죄라는 게 원래 이제 정치인들하고 공무원들한테 많이 해당되잖아요.
음. 네.
이것은 증거 자체의 어, 효력이 매우 엄격하게 적용돼야 되기 때문에 뇌물죄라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했는데 이것이 대가를 바라고 해준 것이 되어서 오히려 그 행위를 한 사람이 좀 부당하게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엄격하게 뇌물죄는 적용해야 된다는 것이 원래 이제 법리의 취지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이제 그런 면에서 그것을 오히려 판사가 활용해서 증거 능력이 부족하니까 아이고 이참에 이것은 증거도 부족한 것을 굳이 내가 유죄라고 내릴 이유가 없다, 이제 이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국민적 의혹을 받는 이유는 이런 것이죠. 지금 이 화천대유에서 오십억 원의 사건은 비단 곽상도 전 의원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오십억 클럽이라고 있습니다.
음.
그 오십억 클럽이 뭡니까?
음.
거기에는 박영수 특검, 그 다음에 권순일 대법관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결국 한 칠, 팔 명의 사람들이 김만배로부터 각각 오십억씩 받게 되어 있다는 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사건이었고, 곽상도가 그러면 첫 시범 케이스로 그 오십억 원의 뇌물을 받았다고 해서 이제 그 구속이 되고 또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았던 거 아닙니까? 이것을 이제 무죄라고 해버리니까 그럼 나머지 사건 다 어떻게 되느냐?
네.
그래서 법원에서 자, 대법관도 관련이 있어. 또 검사 출신도 관련이 있어.
네.
그리고 변호사도 관련이 있어. 소위 말하는 이 법조 거대한 카르텔 안에서 각자 짬짬이를 해가지고 대충 뭉개고 넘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런 의혹이 자연스럽게 제기되고 있는 거고요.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이번 판결은 국민의 법상식으로 보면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고요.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 취직을 해가지고 그래 몇 년 만에 퇴직금을 오십억 받아가지 않습니까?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그게 뭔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정상적으로 세금을 냈으니까 이십오억 원 가져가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음.
근데 그 사람의 아버지가 현직 국회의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은 성균관대학을 나왔고 김만배도 성균관대를 나왔고 또 김만배는 원래 법조 출입 기자로서 굉장히 이름을 날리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곽상도 전 국회의원이 검사 출신이고 법조인이기 때문에 서로 잘 알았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아들이 취직을 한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아들이 오십억 원의 퇴직금을 받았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세금 냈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게 보여요.
저도 오십억의 퇴직금을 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회사가 오십억 원이 있거나 아니면 오십억을 줘도 돈이 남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진행하는 피디가 막 웃잖아 지금. 좀 제발 말이 되는 질문 또는 의견을 밝히라고 지금 이렇게 들리지 않나? 본인도 놀라가지고 머리에 막 땀이 바짝바짝 나고 있구만.
예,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이 사건을 보면서 야, 대한민국이 진짜 이게 나라냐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음.
이게 증거가 부족하면 검찰에서 증거를 확실히 내세우든지 아니면 법원의 판결물이, 판결문이, 판사의 판결이 증거가 부족하지만 아, 이 정도는 오히려 과도하게 오십억 원을 뇌물로 몰고 갔구나 라는 설득이 되도록 논리를 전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충분히 뇌물로 볼만한 정황이 있으나 증거가 부족해서 무죄다 이렇게 해버리고 그 돈을 준 사람도 그 뇌물 공여잖아요.
음. 음.
이 사람들도 이제 공여 무죄가 돼버렸죠. 김만배 씨가.
음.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법부가 스스로 국민들로 하여금 불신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기에 충분하고 이것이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항소심에 가서 고등법원에서도 계속 무죄가 유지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세상이 희한하게 돌아간다. 희한하게 돌아간다.
희한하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좀 약간 미쳐 돌아간다 정도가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미쳐 돌아간다.
음.
예, 그래서 대구 시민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김, 이제 그 우리 곽상도 전 의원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으로서 뭐 스스로 불명예를 이제 어 해소하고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우리 지역 사회에서 선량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든지 뭐 아니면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야, 이것은 정말 사법부가 썩었구나, 특정인 봐주기의 판결이구나, 아니면 검찰에서 기소해서 증거를 유지할 때 뭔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재판을 끌고 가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하시든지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자유인데 어쨌든 어, 지난 며칠 사이에 곽상도 의원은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써 지금은 결과적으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오십억 원 중에서 이십오억 원 세금을 냈고 이십오억 원은 아들의 뭐 재산으로 뭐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음.
결론, 곽상도는 무죄다.
음.
아들이 받은 이십오억 원 in my pocket 중이다. 그리고 세금은 이십억을 다 냈다.
음.
이게 이제 일 심의 결과니까 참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고민을 계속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여의도의 정평이 나 있는 우리 전계완 평론가께서 곽상도 전 의원의 일 심 판결 무죄에 대한 어, 해설. 어, 이제 이것을 실제 어떻게 우리 유권자들이 바라볼 것인가, 특히 대구에 있는 유권자분들께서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가, 좀 깊게 깊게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구 경북 이제 정치인들이나 또는 어 그 인사들과 관련된 이제 사안으로 한 번씩 이렇게 해설을 해드릴 텐데요.
네.
저도 부탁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어 아직 스픽스 대구가 많은 구독자가 모이지 않고 또 많은 조회수가 기록되지 않지만 오늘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예외 없이 구독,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과 다른 의견도 얼마든지 저희들이 받아서 어, 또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희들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지금은 비록 미약하지만 대구 경북에서는 스픽스 대구가 아주 중요한 언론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 선사 저희들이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이제 갑작스럽게 카페에서 만난 컨셉이 다 무너지는 것처럼 <laughs> 돼버리는데.
아, 그래요? 예, 지금 컨셉이 정리 안 됐는데 어찌됐든 오늘 뒤에도, 뒤에 있는 좋은 카페에서 차 한잔 하면서 저희들 방송 마치겠습니다.
<laughs> 예. 이게 뭐. 예, 예. 예. 네.
자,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다양성이 보장되는 대구, 정치가 살아있는 대구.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아, 맞아. 깜, 깜빡해서 깜빡 좀 해주세요.
<laughs> 자, 정치가 살아있는 대구, 민심이 살아있는 대구를 위해서 스픽스 대구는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정치 본색 현장 중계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